군산 김 양식장이 황백화 현상이 심해지면서 수확량이 절반 가까이 줄었습니다. 원인조차 알 수 없고 회복 가능성조차 없어 피해 규모는 더욱 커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모형숙 기자입니다.
고군산 앞바다에 넓게 펼쳐진 김 양식장. 군산 김 양식 규모는 10개 어촌계 4,094헥타르에 7만 3천여 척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지난 2016년 11월부터 3개월 동안 물김 1,220톤을 위판해 143억 원의 수익을 올렸습니다. 그러나 올해는 같은 기간 30%가량이 줄었습니다.
올 들어서 가장 김헌 이래 최악으로 어렵습니다. 지금 그 황백화로 인해서 전체적으로 수확이나 생산량이 줄다 보니 그 어민들이 아주 피해와 어려움이 많습니다.
김 양식이 시작되는 지난해 11월부터 황백화 현상이 나타나면서 이달에만 생산량이 절반 가까이 떨어졌기 때문입니다. 올 들어 23일 동안 물김 위판액은 17억 원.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4배가 줄었습니다. 생산량도 2,100톤이 감소하고 위판 횟수마저 줄었습니다. 황백화로 생산량이 크게 줄고 품질마저 떨어져 경매 가격의 절반에도 미치지 못하고 있습니다.
중매인이나 그 가공주들이, 가공공장 사람들이 김이 많이 나오는 전남 지역하고 진도나 고흥이나 해남 쪽으로 쉽게 해서 그 김을 원초를 하러 가고 있습니다.
원인조차 알 수 없고 뿌리까지 썩어가면서 피해액은 더욱 커질 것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어가들의 피해가 늘면서 수협에서는 선급금 지원 확대 방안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전년도까지는 가구당 5천만 원까지 신용보증보험 증권을 발행을 받아서 지원을 했는데 저희들이 올해부터는 6천만 원까지 확대를 해서.
해마다 반복되는 황백화 현상, 근본적인 원인 조사와 대책 마련이 시급해 보입니다. KCM 뉴스 모영숙입니다.